조선일보에서 오늘 아버님, 어, 어제군요. 어제 아버님 인터뷰를 실었던데 혹시 그거 보셨어요?
저 아버지 인터뷰 어, 내용 혹시 에, 보셨습니까? 우리 아이가 많이 아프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인터뷰를 하셨던데요.
그렇게 아픈 아이가 이와이 회계법인 전략 컨설팅 부서 파르테논에서 일을 잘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팠습니다. 몸이 많이 아팠어요.
예.
우울했고 자살 시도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행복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범죄자들의 손자이고 저 또한 그것에 죄의식이 없이 살아왔음을 인정했고 수치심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음. 한국에 있을 때 이제 그 학교의 친구들한테 그 전두환 대통령의 손자라고 하는 거 학, 아, 저 학교 친구들이 알았잖아요. 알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학교 친구들은 어떻게 대했습니까? 그 전두환의 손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초등학교 때 아버님이 박상아 씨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이 전국적으로 보도가 된 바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때 약간 좀 놀,
그때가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나 육 학년이었는가 그랬었을 텐데 그때 모든 아이들이 그냥 아, 너네 할아버지가 전두환이냐?
음.
네 아빠가 전재용이야. 그러는 수준이었고 제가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해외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여름마다 들어와서 라는 곳에서 에스에이티 시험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네.
거기서 이제 유학생들을 만나고 밥을 먹을 때는 가끔, 아니 자주 할아버님에 대한 뉴스는 항상 나왔으니까요.
음.
그냥 그 자리에서 전두환 같은 살인마가 어떻게 살아있느냐 등등의 말들을 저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도 항상 인터넷에 기사들이 몇백 개씩 나오고 그 댓글창에는 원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음. 음. 아니, 친구들이 그, 네, 친구들이 그냥 그 앞에서 그 전두환을 그 비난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들으라고?
모르고 한 건지 알고 한 건지는 모르지만 모르고 한 친구도 있었고 공개적으로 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저는, 저는 오히려 그렇게 용기 있게 말을 해줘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분들이 용기 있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저는 저의 죄악을 모르고 살았을 것입니다.
음.